순발력이 중요한 게임 장르 중에 종횡 스크롤 슈팅 게임이 있죠. 필로소마가 종횡 스크롤 요소를 갖춘 슈팅 게임인데 1995년도에 플스1 독점작으로 출시됐으며 저는 플스3 하위 호환으로 플레이했습니다. 95년도 작품이라길래 처음엔 단순 종횡 스크롤로 진행되는 줄 알았지만 마치 당시 플스1의 기술적 성취를 뽐내듯 꽤 긴 분량의 3D 시네마틱이 나오고 그 시네마틱과 꽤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인게임 플레이 부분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또한 종횡 시점 외에도 입체적인 TPS 시점과 적들에게 추격당하는 형태로 전개되는 시점의 플레이도 신선했습니다. 다만 단점들이 있었는데 저야 슈팅 게임을 별로 안 해서 이게 큰 문제인지조차 몰랐지만 플레이어 기체가 꽤 큰 부분이 슈팅 게임에서 굉장히 불리하게 작용했다고 합니다. 사용 가능한 무기 중 몇몇 개는 그닥 효용성이 없단 건 저도 공감하는 단점이었습니다. 그래도 저는 하드 난이도까지 다 깼습니다. 역시 킹컨. 스토리도 좋았는데 앞서 말한 단점 때문인지 좋은 인상은 못 남겼다고 하네요. 그래서인지 웬만한 옛 게임도 해외 사이트에 대사집이 있지만 이 게임 대사집은 아무리 검색해도 못 찾겠더라고요. 자막도 없는 게임인데. 그만큼 묻혔다는 거겠죠. 씁쓸.